옆집 가서 대파 있으면 좀 하나만 빌려와.
대파?
예서 화장실 좀 쓸게요.
왜 또?
우리 집 변기 박쌤이 쓰고 나서 막혀 버렸어요. 진짜 환장하겠어요.
환장해, 그럼. 근데 선글라스는 왜 쓰고 있어?
아, 눈병 났어요.
눈병? 그거 없는 거잖아.
아, 걱정 마세요. 거의 다 나았어요.
자식이 때도 엄청나고 은근히 주접스러워.
안녕하세요. 저희 선생님 계시죠?
몰라라. <clears throat>
안녕.
어, 안녕? 삼촌 마트에 갔어. 잠깐 기다리래.
그래?
니?
네?
볼수록 좀 예쁘다.
돌았냐?
고맙습니다. 그런 말 평생 처음 들어봐요. <laughs>
야, 너 나한테 말 까면서 왜 얘한테 말 높여? 내 친구인데?
그냥.
이게 이씨.
나 여기 잠깐 앉아있어도 되지?
안 된다면 서 있을 거냐?
아니. 왕의 남자를 이제 봐?
이제 보면 왜?
어? 에헤, 이미 다 봤어요, Baek Jin-hee 씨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도망가요? 그 일 때문에 창피해서 그런 거면 그러지 마요. 곰한테 까불다가 얻어맞은 저도 이렇게 웃고 다니는데. <laughs>
곰한테 오지게 맞으셨다면서요. 괜찮으세요?
보다시피? <laughs> 괜찮아요. 참, 곧 행정 인턴 또 뽑을 예정이에요. 이번엔 준비 잘해서 꼭 붙으세요. 화이팅!
박 선생 없어요? 나중에 얘기하지 뭐. 맥주도 두어 개 빌릴까?
이야, 감성 장난 아니다. 어떻게 저렇게 줄을 잘 타노?
감우성이 타냐? 감우성은 얼굴만 나오고 다 대역이 하는 거지.
대역이 하는 건 맞는데 감우성도 연습해서 꽤 탔대.
하는 소리지. 저런 줄타기가 무슨 연습해서 되는 건 줄 아나?
연습하면 되지 않을까?
연습하면 되지 않을까? 연습해서 한번 해보시지, 되나?
연습하면 되겠지.
연습하면? 네가 연습해서 줄에서 걷기만 해도 내가 절을 한다, 너한테.
그래? 좋아. 알았어, 해보지 뭐.
에? 진짜 알랐고?
나 어릴 때 발레도 좀 배워서 균형 감각은 있는 편이고 한 보름 정도만 연습하면 걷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치, 못하면 어떡할 건데?
못하면 내 스쿠터 갖고 싶다 그랬지? 가져.
진짜? 너 진짜 약속한 거다. 너 들었지? 네가 증인이야. 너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.
대신 내가 걸으면 절은 너무 시시하니까 내가 시키는 거 뭐든 하나 해줘.
좋아. 너 스쿠터 주는 거 약속했다. 나중에 말 바꾸지 마.
선배나 말 바꾸지 마.
지디, 요즘도 낮술 많이 했나 봐?
에? 아, 무슨 낮술을 안 해요.
낮에 내가 맥주 식스팩 사서 두 캔 마시고 넣어놨는데 딱 한 캔 남았는데?
아, 저 안 마셨어요.
그래? 우리 집에서 맥주 마실 사람 진이밖에 없는데? 에.
아, 저 안 마셨다니까요, 진짜. 제가 집에 있는 거 하나도 안 축내고 오히려 돈 벌어드리겠다고 선언까지 했는데 그걸 왜 막 마셔요? 언니 혹시 안 드셨어요?
어, 아니. 너 자다 걸어 나와서 마신 거 아니야?
아, 저 낮잠도 안 잤는데 무슨... 아, 저 진짜 아니에요. 아, 냄새 맡아보실래요? 아, 냄새 맡아보세요. 맡아봐요.
왜 이래?
언니가 안 마신 거 맞아요.
그치, 그치? 혹시 네가 마셨니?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요. 언니가 마셨으면 빈 캔들이 남아야 됐는데 내가 방금 각방 휴지통들 다 비우고 왔는데 맥주캔 없었어. 언니 방에 굴러다니는 캔도 없었고.
응. 그럼 누가 마셨지?
낮에 옆집 아저씨가 땅굴 구멍 앞에서 나랑 마주쳤거든? 우리 집에 올려던 거 아니었을까?
그럼 내상이.
아, 그것 봐요. 나 아니잖아요.
아, 진이 오해서 쏘리.
아, that's okay. 아, 근데 그 아저씨 왜 그래? 남의 허락도 없이 왜 물건을 막 가져가냐?
아이고, 잘하네. 그러다 금방 줄에 줄넘기도 하시겠는데?
외줄 타기만 십팔 년째 연구하고 계신 낙상 Kim Ji-won 선생이라고 불러줘. 근데 몇 번 해보니까 어떻게 할지 감은 좀 오는데.
그래? 나는 네 스쿠터가 조만간 내게 될 것 같다는 감이 막 오는데.
이거 봐, 좀 발전했지?
보기보다 바보네. 이거랑 줄이 같은 줄 아냐? 줄은 움직이는데.
무게중심을 잡는 원리는 같지 않을까? 아이고.
잘해봐. 나중에 약속 장난으로 했다느니 그딴 소리 하면 죽는다.
알았어. 근데 참, 나 결정했는데.
뭘?
내가 이기면 선배한테 뭐 시킬지.
참, 뭔데?
말로 하긴 좀 그렇고 메일로 보냈거든? 나중에 선배가 직접 확인해봐.
이게 뭐고?
참. 아, 어이가 없어서.
지긴다. 이거 진짜 이거 입고 춤춘단 말이가.
미쳤냐?
그아가 줄 타면 쳐야지. 약속했는데.
아이, 못 타. 지가 어떻게 타? 스쿠터 받으면 어디 갈지나 생각해놔.
너무 자신하지 마라. 설마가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말도 있잖아.
그게 무슨 말이야?
뭐 어쨌든 설마 설마 하다가 진짜 걔가 줄 타면 못 찾긴데.
웃자긴 그런 절대로 없다니까.
아씨.
왜 그래? 왜 눈을 그렇게 비벼?
아, 몰라요. 자고 일어났더니 눈뼈 날라 그러나?
눈병? 어제 줄리엔이 눈병 나서 오더니 그 자식한테 옮은 거 아니야?
그런가? 아,
아, 괜찮으면 꼭 봐달라 그래. 눈병 한 번 돌면 온 식구들 다 큰일 나.
이거 옆집에 좀 갖다 줘. 어제 잘 썼다고.
하루 종일 부려먹어 사람을.